뒤집어진 작은 거북. 윤지연 글, 유진희 그림. 햇살이 따뜻한 봄날이었어요. 작은 거북이 흥겹게 콧노래를 부르며 숲속을 기어가고 있었지요. 그러다 커다란 나무에 쿵! 부딪히고 말았어요. 그 바람에 작은 거북의 몸이 발랑 뒤집어졌어요.
아이, 어떡해.
작은 거북은 몸을 다시 뒤집으려고 애썼어요. 그런데 아무리 바동거려도 제자리에서 뱅뱅 돌기만 할 뿐 몸을 발딱 뒤집을 수가 없었어요.
누가 좀 도와줘요!
하지만 작은 거북의 목소리는 너무 작았어요. 그때 쿵쿵 커다란 발소리가 들렸어요.
이건 하마 아주머니 발소리잖아. 하마 아주머니, 여기 좀 보세요.
바쁘다 바빠. 이러다 늦겠네. 하마 아주머니는 작은 거북의 말을 듣지 못했어요.
으아, 어떡해.
작은 거북은 하마 아주머니의 커다란 발이 무서워서 두 눈을 꼭 감았어요.
후, 다행이다.
하마 아주머니는 작은 거북을 비켜갔어요. 하마터면 하마 아주머니 발에 밟힐 뻔했어요.
어서 빨리 몸을 뒤집어야 하는데.
작은 거북은 또다시 이리저리 몸을 움직였어요. 또각또각 경쾌한 발소리가 들렸어요.
어? 이건 얼룩말 아가씨 발소리잖아? 얼룩말 아가씨, 아래를 좀 보세요.
작은 거북은 있는 힘껏 소리를 질렀어요. 아, 늦었네. 갈 길을 빗는데 너무 오래 걸렸나 봐.
얼룩말 아가씨는 작은 거북의 말을 듣지 못했어요. 얼룩말 아가씨는 작은 거북이 있는 쪽으로 똑바로 걸어왔어요.
이대로 있다가는 얼룩말 아가씨의 발에 밟히겠어.
작은 거북은 길 옆으로 몸을 피하려고 이쪽 저쪽으로 몸을 흔들며 움직였어요. 그런데 얼룩말 아가씨가 뒷발로 작은 거북을 밟고 말았어요.
아하, 내 발!
이번에는 저벅저벅 저벅저벅 힘찬 발소리가 계속 들렸어요.
으아, 이거 코끼리네 가족이잖아? 아, 정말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작은 거북은 무서워서 오들오들 떨었어요. 다행히 코끼리네 가족은 작은 거북 옆으로 지나가고 있었어요.
이제 코끼리네 가족은 다 지나갔겠지?
그런데 이걸 어쩌면 좋아요? 얼마 전에 태어난 아기 코끼리가 작은 거북을 뻥 차고 말았어요.
으아, 거북 살려!
작은 거북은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 보드라운 풀밭 위에 작은 거북이 떨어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뒤집어져 있었지요. 그때 터덜터덜 사자 할아버지의 발소리가 들렸어요.
아, 나 몰라.
작은 거북은 울상을 지었어요. 다행히 사자 할아버지는 작은 거북을 밟지 않았어요. 그런데 무엇인가가 작은 거북의 배를 간지렸어요.
아, 간지러. 이게 뭐지?
그건 사자 할아버지의 꼬리였어요.
그래, 사자 할아버지의 꼬리를 잡으면 몸을 원래대로 뒤집을 수 있을지도 몰라.
작은 거북은 사자 할아버지의 꼬리를 잡았어요.
동물인 왕인 내가 가장 늦을 순 없지. 갑자기 사자 할아버지가 달리기 시작했어요. 작은 거북은 사자 할아버지의 꼬리에 매달려 위아래로 정신없이 흔들렸어요. 그러다 그만 사자 할아버지의 꼬리를 놓쳐버리고 말았죠. 작은 거북은 피아노 근처 풀밭에 떨어졌어요. 다행히 이번에는 몸이 뒤집어지지 않았죠. 오늘은 작은 거북의 피아노 연주의 날이에요. 그래서 모두 바쁘게 달려왔던 거예요. 작은 거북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의자에 앉아 피아노를 연주했어요. 그러고는 사자 할아버지를 바라보며 고맙다는 듯이 싱긋 웃었죠.